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포천시 신읍동에 위치하는 사 차선 도로에 아주 길게 접하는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 토지 매물입니다. 포천 아이씨에서 삼 점 사 킬로미터의 위치, 육 분이 소요되는 거리에 자리하며 삼거리 교차점의 중앙에 자리하는 토지입니다. 삼거리 교차점에 위치하는 지리적 특성으로 홍보 효과에 유리함으로 인한 상가에 유리하고 배후에 아파트 단지가 들어선다면 가치 상승을 예상해 볼 수 있는 지역입니다. 토지 면적 이천이백사십 제곱미터 육백칠십칠 평으로 구성되며 그중 최소 이백이십칠 평으로 분할 매매도 진행 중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용도지역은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사십 퍼센트의 건폐율과 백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 사이에 용적률이 적용되고 있습니다. 연면적 육백 평 정도의 상가, 근린생활시설, 주택, 창고 등으로 다양한 종류의 개발이 가능한 토지입니다. 포천시청까지 일 점 오 킬로미터의 도보권을 나타내고 있으며 각종 편의시설, 학교 등이 자리하는 지역으로 주변이 개발된다면 포천의 신도심으로 자리 잡을 개연성이 충분하도록 보여지는 사 차선에 사십팔 미터 아주 길게 접하는 토지 매물이었습니다. 궁금한 점은 언제든 전화나 문자 주시면 바로 연락을 드리겠고요. 유리한 금액에서 협상이 진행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직접 방문 오시면 매물과 매물의 주변을 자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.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